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경상북도는 오는 1월 28일까지 내년도 후계 농업 경영인 및 청년 후계농 사업 희망자 신청을 받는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후계 농업 경영인으로 선발되면 최대 3억 원, 연 2%의 저리 정책자금 대출과 교육 프로그램 지원 등의 혜택이 주어집니다. 청년 후계농으로 선발될 경우 최대 3년간 월 80만 원에서 100만 원의 영농 정착지원금과 창업자금, 농신보 우대 보증 등이 종합적으로 지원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농식품부 누리집과 거주지 시군 농정업무 담당과에 문의하면 됩니다. 선발 인원은 내년 3월 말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충청북도 농산사업소는 오는 31일까지 시군 농업기술센터를 통해 신품종 태양찰옥수수 종자 신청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충북도가 개발한 태양찰옥수수는 과피 두께가 얇아 식감이 부드럽고 찰지며 다른 품종에 비해 수확량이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올해 산 보급종 물량은 총 1.6톤으로 신청한 농가에 소독종자를 1kg 규격으로 포장해 공급합니다. 공급 가격은 1kg당 2만 원가량으로 예상되며 이달 말 종자 분양 가격 심의회를 거쳐 확정될 예정입니다.
충청남도 축산기술연구소는 국립축산과학원 주관 국가보증씨수소 선발을 위한 가축개량협의회 심의 결과 도가 자체 생산한 한우 2마리가 국가보증씨수소로 최종 선발됐다고 밝혔습니다. 국가보증씨수소는 대한민국 수소를 대표해 전국 번식 암소를 대상으로 정액을 공급하는 보증 종모우를 말합니다. 이번에 선발된 2마리는 서산 한우개량 사업소에서 정액을 보급 중인 보증씨수소 131마리 가운데 국가보증씨수소 능력 기준 각각 9위와 57위를 기록, 앞으로 우량종자 보급을 통한 도내 한우농가 소득 향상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제주도는 한국농촌경제연구원과 공동으로 지난달 8일부터 30일까지 드론을 활용해 도내 월동채소 10개 품목의 재배 면적을 조사했습니다. 월동채소 재배 면적 조사에 드론이 활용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조사 결과 도내 전체 월동채소 재배 면적은 12,461헥타르로 품목별로는 월동무가 5,467헥타르로 가장 많았고 양배추 1,904헥타르, 마늘 1,232헥타르, 당근 1,202헥타르, 브로콜리 1,142헥타르, 양파 698헥타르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도는 드론으로 산출한 정보를 농업 현장에 제공해 재배 면적 통계를 일원화하고 월동 채소 수급 안정 정책에 활용할 방침입니다.
산림청 국립산림과학원은 최근 한국의 산림자원 및 제2차 산림의 건강 활력도 진단평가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2016년부터 지난해까지 국가산림자원조사에서 수집된 자료를 분석한 것으로 지난해 말 기준 우리나라 산림면적은 629만 헥타르로 전체 국토의 62.6%를 차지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는 1974년보다 35만 헥타르 줄어든 것으로 숲속나무의 밀집도 또한 점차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산림청은 산림의 건강 활력도 자료를 분석한 결과 전국 산림의 80.3%가 건강한 것으로 평가됐다고 밝혔습니다.